가을의 제주, 뭐가 떠오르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황금빛 억새 물결을 떠올립니다. 제주의 억새를 만끽할 수 있는 대표적인 명소들, 그곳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오름 하나를 뒤덮어버린 억새 파도가 장관을 이루는 이곳, 바로 산굼부리입니다. 산굼부리는 한라산 백록담보다 더 깊은 화구로 유명합니다. 이 독특한 기생화산은 특히 가을이 되면 빛을 발합니다. 깊어진 가을볕에 반사된 억새 물결 때문입니다. 제주의 바람이 억새를 쓸고 가는 소리, 자연이 빚어낸 환상의 하모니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가을의 정취를 느끼려 산굼부리를 찾는 이유입니다. 단풍 구경을 놓치면 가을을 놓친다고 합니다. 억새 구경을 놓치면 가을의 진가를 놓치는 것이라고 덧붙이고 싶습니다.
억새를 보니까 정말 가을을 느끼는 것 같고요. 바람에 날리는 그 억새를 보니까 여자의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아서 참 좋았고 다시 산굼부리에 와서 또 보고 싶습니다.
제주 억새와 함께한 아름다운 시간, 이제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습니다.
결혼 1주년이라서 제주도 와이프랑 같이 놀러 왔는데요. 안 그래도 또 제주도가 세계 7대 경관 된 그거 기념이 너무 좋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네, 또 지금 뱃속에 아기가 있는데 <laughs> 너무 아름다운 공간을 보니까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잘 보고, 네, 너무 아름다운 억새 보고 좋은 추억 안고, 네, 떠나겠습니다. 네, 제주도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른 키만큼 솟은 억새는 연인을 위한 운치 있는 데이트 코스가 됩니다.
네, 여기 억새가 너무 예쁘고요. 예, 그냥 빛과 억새와 반짝이는 억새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면 더 좋은 곳, 가을의 산굼부리입니다.
산굼부리에서 차를 타고 약 10분만 더 달리면 닿는 곳에 서귀포시 표선면 가시리 정석항공관이 있습니다. 이 일대선 또 다른 멋의 억새 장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억새밭이 마치 은빛 바다처럼 펼쳐져 있는 이곳. 사람이 많지 않은 억새밭을 거닐고 있노라면 마치 억새파도에 휩쓸려 가고 있는 듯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시리 주변엔 유명한 오름들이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따라비 오름, 큰 사스미 오름, 좁은 사스미 오름이 특히 유명합니다. 빛에 반사돼 반짝이는 억새의 다양한 빛깔뿐만 아니라 이 일대의 병풍처럼 둘러진 오름은 특히 많은 사진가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억새의 표정들. 어느 곳보다 넓게 퍼져 있는 억새 바다를 만나고 싶다면 가시리 어떨까요? 제주만의 독특한 기형화산. 오름의 진면목을 보려면 제주도 동부지역 중산간 오름을 올라야 합니다. 이곳은 특히 루게릭병으로 세상을 떠나기까지 20년 동안 사진을 찍어온 김영갑 작가의 작품으로 유명해졌습니다. 특히 제주의 바람에 반쯤 쓰러져 있는 억새 작품은 많은 이의 발길을 이곳으로 이끌어왔습니다. 그 장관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억새는 어느 시간보다 해질 무렵에 가장 깊은 빛을 발산합니다.
석양을 품은 억새빛이 오늘 하루의 여행을 풍요롭게 마무리해주는 것 같습니다. 가을 여행의 진가를 맛보려면 단연 제주의 억새를 만나야겠죠.